안녕하세요, IT리더 리더입니다. 오늘은 제가 M one 맥북프로 십육에 clamshell 모드로 연결해서 사용하고 있는 LG 삼십이 유엔 팔팔공 모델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저처럼 clamshell 모드로 사용하실 분들은 모니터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실 텐데요. 제가 선택한 이 모니터는 어떤 매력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단점은 뭐가 있는지 제가 솔직하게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 끝까지 영상을 보시면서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G 삼이유엔 팔팔공을 책상 위에 설치한 모습입니다. 너무나 깔끔하죠? 이 모니터의 최대 장점은 암 스탠드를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성비 측면에서는 살짝 아쉬울 수 있어요. 일반적인 스탠드를 가진 삼십이 인치 모니터보다는 얘가 조금 더 고가의 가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설치했을 때 만족도는 그 이상의 값어치를 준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물론 삼십이 인치 모니터에 일반적으로 별도로 파는 암을 구입해서 설치하면 되지 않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이렇게 깔끔한 암 스탠드를 가진 모델들이 없더라고요. 보통 이렇게 관절이 휘어져 있고 그런 암들이 많아 가지고 얘를 대체할 만한 게 저는 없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뒤에서 보면은 정말 심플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가운데 이렇게 기둥 형식으로 암이 설계가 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이렇게 관절이 있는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니터를 앞으로도 뺄 수도 있고요. 그리고 회전, 피벗 다 가능합니다. 물론 실제적으로 책상에서 써보면은 그렇게 이 관절을 많이 움직일 일은 없어요. 높낮이 조절도 다 가능하지만 한번 세팅을 하면은 그렇게 움직일 일은 없습니다. 깔끔하게 설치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 자체로 의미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선 정리가 정말 깔끔하죠. 이렇게 선을 꽂고 이 기둥으로 케이블을 빼게 되어 있습니다. 위에 커버가 있거든요. 이쪽으로 케이블을 넣어서 아래쪽으로 빼서 선을 깔끔하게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도 너무나 매력적이죠. 그래서 이 하단부가 정말 시원시원하게 책상 정리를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 모니터의 매력 포인트, 보통 이 스탠드는 가운데를 중심으로 되어 있잖아요. 얘는 이렇게 사이드에 치우치게 설치도 가능합니다. 반대쪽으로 설치도 가능하고요. 물론 가운데 설치도 할 수 있어요. 관절이 자유롭게 움직이기 때문에 다양한 형태로 설치를 할 수 있습니다. 조금 더 개성 있는 디자인을 보여준다는 게 이 모니터의 또 최대 장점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모니터의 또 매력 포인트, 베젤이 정말 슬림합니다.
위, 좌우 베젤의 두께가 일정하고요. 정말 초슬림의 베젤 두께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더 꽉 찬 몰입감 있는 화면을 볼 수 있고, 하단의 베젤은 살짝 두껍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다 슬림한 베젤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디자인적인 완성도 측면에서는 최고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삼십이 인치 모델이잖아요. 전체적으로 사이즈가 크지 않기 때문에 책상을 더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는 매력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니터는 논글레어 디스플레이입니다. 그래서 비침이 없습니다. 이 부분도 정말 매력적이죠. glare 디스플레이는 색상이 선명해 보이는 장점이 있긴 한데 빛에 따라서는 얼굴이 비치거나 뒤가 비치는 그런 현상들이 있어요. 근데 얘는 그런 게 없습니다. 그러면서도 색감이 괜찮습니다. 그래서 더 만족스럽게 사용할 수 있는 모니터예요. 그리고 이 모니터는 포케이 유에이치디 해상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맥북프로 십육과 최고의 조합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이 모니터 스펙을 알려드리면 아이피에스 디스플레이고요. 화면 비율은 십육 대 구, 그리고 해상도는 삼팔사구, 이일육공 해상도를 가지고 있고, 색 영역은 디씨아이 피쓰리 구십오 퍼센트를 지원하고요. 화면 밝기는 삼백오십 니트를 가지고 있고, 명암비는 천 대 일, 화면 주사율은 육십 헤르츠를 지원합니다. 그리고 에이치디알 텐을 지원합니다. 그리고 모니터 메뉴는 이 아래쪽에 메뉴 버튼이 있어요. 요걸 선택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전원 끄기, 입력 설정, 영상 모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입력을 선택하면은 에이치디엠아이, 에이치디엠아이 투, 디스플레이 포트, 유에스비-C로 이렇게 외부 입력을 선택할 수 있고요. 설정으로 가시면은 간편 설정, 입력, 영상, 음향 설정, 일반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 모드를 선택하면은 이런 식으로 선명한 영상, 에이치디알 효과, 읽기 모드, 영화, 에프피에스, 알티에스, 세 글자 색보정 모드, 에스알지비, 디씨아이 피쓰리, calibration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해서 최적의 화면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LG 삼이유엔 팔팔공이 맥북 프로와 최고의 궁합을 보이는 이유는 바로 유에스비-C 타입의 케이블 하나만 연결을 해주면 된다는 겁니다. 이 후면을 보면은 여러가지 단자들이 제공이 돼요. 보시면은 여기에 유에스비-C 타입의 케이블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유에스비 삼 점 영 단자, A 타입의 단자 두 개, 그리고 디피인 단자 있고 또 에이치디엠아이 단자 두 개가 있죠. 그래서 연결성 측면에서도 뛰어난데 유에스비-C 타입이 제공이 돼야지 충전과 모니터 연결을 한 번에 할 수 있거든요. 얘는 그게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케이블 하나로 이 맥북프로 십육에 연결해 가지고 충전과 모니터 연결을 할 수가 있고요. 무엇보다 이번 M1 PRO, 엠원 맥스, 맥북프로 십육이 매력적인 거는 얘는 이렇게 배터리에 연결되지 않은 상태에서도 최고의 성능을 낼 수 있도록 하드웨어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런데 얘 같은 경우는 충전이 육십오 와트로 충전이 된다는 말이죠.
보통 일반적인 노트북은 그 노트북의 최고의 성능을 내려면은 노트북이 기본적으로 요구하는 전압이 연결되어 있어야지 성능을 낼 수 있게 되어 있는데, 얘는 이렇게 육십오 와트 충전만으로도 최고의 성능을 낼 수 있다는 게 최대 장점입니다. 그러니까 충전 속도는 느리긴 하지만 성능적인 측면에서는 전혀 차이가 없다는 거예요. 얘는 기본적으로 백사십 와트 충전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거에 연결하지 않아도 이 케이블 하나로 최고의 성능을 낼 수 있다. 그리고 나갈 때는 얘만 빼서 가져가면 되고, 들어와서는 이 케이블만 탁 연결해 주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연결해 주면은 자동으로 충전이 되고 화면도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얘를 이렇게 열 필요가 없어요. 그냥 케이블만 연결해 주면 알아서 이렇게 화면이 나옵니다. 하지만 단점 한 가지가 있습니다. 이 자체로 너무나 매력적이긴 한데 스피커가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얘는 오 와트 오 와트 이 채널에 맥스 오디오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어서 엘지전자에서는 스피커가 좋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제가 들어봤을 때는 스피커가 정말 안 좋습니다. 웬만하면은 스피커 설치도 안 하는 걸 선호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아이맥이 너무나 만족스러웠어요. 아이맥 같은 경우는 기본 스피커가 너무나 좋기 때문에 별도의 스피커 연결하지 않아도 되는데, 얘는 별도의 스피커를 연결하지 않으면은 솔직히 사용을 못할 정도로 너무나 소리가 가볍게 느껴졌습니다. 한번 들려드릴게요. 지금 모니터에서 나오는 소리입니다. 소리가 깔끔하긴 해요. 깨끗해요. 근데 플랫한 소리가 납니다. 그러니까 소리가 입체적이지 않고 조금 가볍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사운드 측면에서는 굉장히 아쉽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더더구나 그 차이가 크게 느껴지는 부분이 이번 맥북프로 십육에 이 스피커가 너무나 좋거든요. 자, 다시 모니터로 들어볼까요? 자, 맥북프로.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스피커를 또 구입을 했습니다. 제가 구입한 스피커는 곧 오면은 그건 다시 한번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렇다면은 이 맥북프로 스피커로 들으면 되지 않냐 이렇게 이야기하실 수 있는데, 이렇게 화면을 보고 있잖아요. 근데 소리가 이쪽에서 나니까 조금 이질적인 느낌이 들더라고요. 소리는 이 앞에서 나와야지 더 만족스럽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스피커를 따로 구입을 했으니까 그거는 차후에 영상으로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십칠 인치, 삼십이 인치 고민하시는 분들 많죠? 아무래도 뭐 책상 사이즈에 따라서 선택 기준은 달라지겠지만 영상을 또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이왕이면 대화면이 좋습니다. 이렇게 넷플릭스를 볼 때 더 만족스럽게 영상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림 의뢰도 가능해요?
그리고 영상 작업을 할 때도 이렇게 대화면은 최적의 사용성을 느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웹서핑 할 때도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화면을 배치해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더 만족스럽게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맥북프로 클램쉘 모드로 사용하는 모습 잘 파악하셨죠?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끝!